붉은색, 녹색, 노란색 등 다채로운 색감으로 어우러진 작품들. 관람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이 작품에는 모두 한국의 전통 색채인 오방색이 담겨 있습니다.
Au niveau de la nourriture, par exemple, où il y a toujours euh, les cinq couleurs, enfin le blanc, le rouge, le vert et le, et le jaune. C'est, enfin, c'est esthétiquement très plaisant, je pense.
한국과 프랑스 수교 백사십 주년을 기념해 프랑스 파리에 한국의 색 특별전이 마련됐습니다. 전통 재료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작품부터 사진, 설치, 조각, 디지털 아트까지 한국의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다양한 작품이 선보였습니다. 특히 한국 전통 회화에 프랑스 작가 마네의 회화를 접목한 작품은 관람객들에게 색다른 미적 경험을 선물했습니다.
Elle est intéressante et que l'explication qui allait avec était intéressante, de faire ressortir la féminité euh, euh, de l'œuvre euh, et de, bah, de la femme avec une sirène, avec euh, une chamane aussi, je crois. En fait, il y a plein de superposi- superpositions, euh, mais c'est ça qui la rend esthétiquement intéressante aussi.
그리고 역사적인 어, 이미지를 어, 여러 가지 이렇게 섞어서 대화의 중심점을 바꾸는, 구축점을 이렇게 바꾸, 바꾸는 게 제 목적이거든요. 마네의 작품은 그런 아이코닉한 작품을 써서 그, 그런 대화를 풀어나가는 그런 의도로 이 작품을 하게, 만들게 됐습니다.
이번 전시는 한국 현대미술의 거장부터 새로운 감각을 보여주는 신진 작가들까지 서른네 명의 작가가 참여했습니다. 육십 년에 걸친 한국 현대미술의 흐름을 한자리에서 조명해 한국 미술의 폭넓은 스펙트럼을 생생하게 전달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한불수교 백사십 주년의 의미를 기려서 한국의 그 거장, 현대미술 거장들부터 젊은, 어, 아티스트들까지 한데 모여서 현대미술을 총, 총체적으로 프랑스에서 이례적으로 보여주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색을 통해 한국 미술의 정체성과 새로운 감각을 선보인 이번 특별전은 한국과 프랑스가 서로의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고 연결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